안녕하세요. 명지병원 예술치유센터에서 무용동작치료사로 근무하고 있는 이정미입니다. 코로나의 증상뿐만 아니라 공간도 제한되고 또 움직임도 제한돼서 답답하고 힘드셨죠? 본 영상에서는 신체의 연결감을 느끼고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일상생활에 복귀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신체의 연결감을 느끼려면 무엇보다도 본인의 호흡과 연결감을 갖는 것이 중요한데요. 누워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은 가슴 위에, 한 손은 복부 위에 위치해 두고 본인의 호흡을 느껴봅니다. 이때 호흡을 억지로 조절하려 하지 마시고요. 들숨과 날숨에 따라 변화하는 몸통의 움직임을 감각해 봅니다. 들숨과 날숨이 부드럽게 순환하나요? 호흡을 하는 동안 긴장이 있는 신체 부위가 있는지 혹은 잘 느껴지는 신체 부위가 있는지 알아차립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공기를 들여 마시고 내뱉습니다. 나의 삶에서도 더 받아들이고 싶은 부분이 있는지, 내뱉고 정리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지 떠올려 보세요. 이번에는 의자에 앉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을 하면서 가장 잘 느껴졌던 신체 부위 중에 하나는 복부였을 텐데요. 두 손을 배꼽 아래로 위치해 보시고 복부를 느껴봅니다. 중심인 복부에서부터 양손끝, 양발끝, 몸통의 끝인 머리끝과 꼬리뼈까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을 위로 쭉 뻗으시고 중심에서부터 약간 압력을 넣으면서 손끝까지 터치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중심으로 돌아갈게요. 이번에는 중심과 손끝의 연결선을 상상하시면서 쭉 스트레칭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반대쪽 손 해보도록 할게요. 중심에서부터 약간 압력을 눌러서 손끝까지 터치를 합니다. 여기서 다시 중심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에서 손끝까지 연결선을 상상하면서 쭉 스트레칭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다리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에서 발가락 끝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중심과 발가락 끝에 연결감을 느끼면서 쭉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 발가락 끝으로 내려가 볼게요. 발가락 끝에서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고 중심과 발가락 끝의 연결선을 상상하면서 스트레칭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몸통의 끝인 머리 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에서부터 머리 끝까지 갔다가 머리 끝에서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머리 끝에서 중심을 당기는 듯한 기분으로 쭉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중심의 뒤편에 손을 가져다 대시고 꼬리뼈 부분으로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시고 중심과 꼬리뼈가 스트레칭이 되도록 당겨봅니다. 우리의 몸에는 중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중심이 있죠. 중요한 것들, 중요한 일들, 중요한 사람들이 나의 일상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떠올려 보세요. 이번에는 발바닥으로 지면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가락으로도 지면을 눌러보세요. 이번에는 발 뒤꿈치로도 눌러봅니다. 발의 옆면으로도 느껴보시고 두 발로 도장을 찍듯이 땅을 꾹꾹 눌러봐 주세요. 이번에는 스케이트를 타듯이 땅을 지쳐봅니다.
땅과의 이런 연결감을 그라운딩이라고 합니다. 그라운딩은 안정감과 현실감을 제공해 줍니다. 의자에 닿은 골반을 느껴보세요. 좌우로 천천히 무게중심을 옮겨봅니다. 이번에는 앞뒤로도 무게중심을 옮겨보세요. 저희가 일어설 준비가 거의 되었는데요. 아까 손으로 감각했던 꼬리뼈가 나를 앞으로 추진시켜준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일어나 봅니다. 마지막으로 몸을 중심으로 모았다가 밖으로 펼치는 동작을 세 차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중심을 기억하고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압니다. 나의 중심으로 돌아가서 힘을 충전하고 그 힘으로 세상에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나의 소리에 잘 귀 기울일수록 내가 떠나야 할 모험의 길을 잘 알게 됩니다. 회복의 시간을 보내시면서 호흡과 연결감 그리고 지지감을 몸으로 잘 알아차려 주세요. 영상이 끝난 후 시간이 되신다면 좋아하는 음악 한 곡을 선곡하셔서 안으로 들어오는 움직임과 밖으로 뻗는 움직임으로 멋진 춤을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